안녕하세요, 유하늘제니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쿠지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치방쿠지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브라이트 퓨처입니다. 이 쿠지는 11월 10일에 발매되었고요. 쿠지는 1회당 12,000원입니다. 물론 금액은 매장마다 다르니 참고로서만 봐주세요. 우선 라인업 소개입니다. A상 미도리야 이즈쿠 and 에리 피규어 전 1종, B상 오버홀 피규어 전 1종, C상 키리시마 에이지로 피규어 전 1종, D상 팩검 피규어 전 1종, E상 빅 메탈릭 시트 전 1종, F상 텀블러 전 5종, 이거는 랜덤입니다. G상 클리어 포스터 전 8종, 이거는 고를 수 있습니다. H상 러버 코스터 전 8종, 이거는 랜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last one상 미도리야 이즈쿠 and 에리 피규어 last one 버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히로아카 쿠지가 보통은 스토리 진행에 맞춰서 발매가 되는데요. 뒤늦게 오버홀이 나온 편의 쿠지가 발매됐어요. 이거는 생각지도 못한 쿠지죠. 이번 쿠지에 첫 등장하는 캐릭터가 셋이나 있죠. 바로 오버홀과 팩검 그리고 에리인데요. 에리는 단독이 아니어서 조금 아쉽죠. 솔직히 상위상은 뭐가 나와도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오버홀이나 팩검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부터 쿠지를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좋은 클리어 포스터. 아이, 골고루 나와줘. 그렇게 말고. 너봉. 텀블러 말고. 클리어 포스터. 네. 오! 키리시마. 역시. 뭐야? <laughs> 아니, 이렇게까지. 우와. 짠! 뽑아온 굿즈들을 전부 앞에 늘어놓았는데요. 히로아카 쿠지를 진행하면서 이렇게 피규어가 빨리 나와준 거는 정말 간만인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하위상부터 차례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H상 러버 코스터입니다. 저는 두 개가 당첨이 됐어요. 그런데 한 개가 이미 개봉이 되어 있죠. <laughs> 이거는 왜 이렇게 개봉이 됐냐면 이거를 실은 방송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뽑자마자 개봉을 했던 건데 조금 고민을 하다가 그냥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어쩔 수 없이 개봉이 됐는데 그래서 나온 거는 그래도 데쿠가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미개봉인데 우선은 라인업은 총 8종으로요. 여기 이렇게 나왔어요. 오버홀 편에 메인으로 나오는 캐릭터들이 나와있죠. 이건 진짜 누가 나올지 전혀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타마키가 <laughs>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굿즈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짜리니까 바로 개봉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아! <laughs> 팩검이 나와줬습니다. 뒤에 배경이 검정색인데 이 부분이 약간 볼록한 모양으로 나와 있어요, 글자가. 그리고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 이거는 아마 이제 볼체인을 넣고서 이렇게 고리로 쓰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엄청 크기가 크잖아요. 이걸 가방에다 달고 다닐 수가 없어요, 솔직히. 지금 이만하죠. 그래서 이걸 달고 다니기 좀 무리가 있죠. 코스터기 때문에 확실히 쓰기는 좀 편할 것 같거든요. 데쿠는 이쪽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영상으로는 되게 청록색으로 보이네요, 데쿠가. 실제 색깔은 이렇지 않습니다. 진짜 초록색으로 나왔어요. 코스터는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설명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H상 러버 코스터 소개가 끝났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G상 클리어 포스터입니다. 저는 4개가 당첨이 됐어요. 우선 어떤 일러스트를 가져왔냐면요. 여기 팩검이죠. 네, 팩검을 2개를 가져오고요. 타마키를 가져오고 그리고 밀리오. 이렇게 해서 4개를 가져왔는데 웬만하면 제가 중복이 없이 가져오잖아요. 이거를 따로따로 진행해가지고 제가 뭘 갖고 왔는지를 기억을 못해서 그래서 이거를 하나를 더 갖고 왔는데 나중에 확인해보니까 이게 이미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2개가 된 겁니다. 되게 멋있게 나오지 않았나요? 이 표정 보세요. 그리고 진짜 최애인데도 너무 없어서 고생하는 타마키. 전실은으로 나왔어요, 포스터 일러스트가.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에 밀리오를 가져왔어요. 르밀리온. <laughs> 밀리오도 굉장히 활약을 많이 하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제가 가져왔거든요. 클리어 포스터는 항상 이치방쿠지에서 나오는 그 일반적인 포스터 크기로 나왔어요. 개인적으로는 이 팩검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G상 클리어 포스터 소개가 끝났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F상 텀블러입니다. 저는 두 개가 당첨이 됐어요. 라인업은 이렇게 학생들로만 이루어져 있고요. 총 5종이에요. 역시나 제가 노리는 건 타마키. <laughs> 이것도 중복이 이렇게 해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제발 중복만 아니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그럼 이거 두 개밖에 없으니까 바로 개봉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긋지긋한 텀블러입니다. 제발 이제 텀블러 말고 다른 굿즈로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 하나, 둘, 셋! 아! 나왔다! 아, 타마키! <laughs> 다행이다. 두 번째, 이제 마음이 편해졌어. 솔직히 이거는 타마키가 중복으로 나와도 솔직히 상관없어요. 그거라면 인정. 그거라면 중복 인정. <laughs> 그거면 나는 불만이 없이 이걸 갖겠어. 하나, 둘, 셋! 네지레짱! 우와! 짠! 이렇게 해서 개봉을 해봤거든요? 드디어 타마키가 하나 나와줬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러스트 컬러는 살짝 그 캐릭터 이미지 컬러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훨씬 더 좋고, 이게 텀블러 자체가 거의 반투명이네요. 전 되게 불투명한 하얀 색깔로 나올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네요. 위에는 아마즈키 타마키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일반 회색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나와준 바로 네지레짱입니다. 컬러가 하늘색 계열이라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하도 네지레 이름이 적혀있죠. 그래도 중복이 없이 나와준 것도 좋고요. 그리고 타마키가 나왔어. <laughs> 아, 미쳤어. 멋있지 않나요, 진짜? 크기는 뭐 그냥 일반적인 컵 크기네요. 다행이다. 좀 기쁘네요. 텀블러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F상 텀블러 소개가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굿즈는 상위상 C상 키리시마 에이지로 피규어입니다. 저는 두 개가 당첨이 됐어요. 피규어 두 개 나온 거는 좋은데 이게 중복으로 나와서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그럼 박스를 개봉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박스를 개봉했습니다. 그럼 전체적인 모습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우선 피규어 자체는 일체형으로 나왔고요. 밑에 있는 발판만 따로 조립하게 나왔습니다. 이거를 가까이서 보시면은 진짜 장난 아닌데요. 퀄리티가 진짜 엄청나게 높게 나왔어요. 영상으로는 이게 조금 많이 흐릿한데 전체적인 색감은 다 진하게 나왔거든요. 여기 옷에 데미지 받은 부분이라던가 이런 표현이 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키리시마 얼굴 보시면 이 경화를 썼을 때 그 딱딱한 느낌? 그걸 굉장히 잘 표현해놨어요.
이빨 부분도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경화 표현을 하려고 많이 조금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이 컬러 부분도 영상으로는 티가 잘 안 나는데 살짝 어느 정도 눈으로 봤을 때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허리에 걸친 이 옷도 데미지 받은 거 표현을 잘 해놨고요. 제가 그리고 좀 놀란 게 머리카락 색깔을 표현 되게 잘 해놨거든요. 안쪽에는 이제 밝은 붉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바깥으로 나갈수록 검붉은 색깔로 칠해져 있거든요. 그걸 되게 잘 해놨어요. 이건 진짜 실물로 보셔야 되는데 진짜 도색을 잘 해놨어요, 이거는. 그래서 도색 미스가 없어요. 생각보다 엄청나게 잘 나온 편이라서 마음에 들어요. 좀 아쉬운 점은 딱 하나 있는데 시점이 낮아요. 시점이 굉장히 낮다는 거. 그래서 이거는 장식할 때 조금 위치가 높은 곳에서 장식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 상자에 있는 사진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다른 피규어들도 퀄리티가 되게 높을 것 같다고 예상이 들거든요. 이것밖에 뽑지를 못했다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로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솔직히 이 브라이트 퓨처 자체를 방송으로도 원래 안 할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하길 잘했네요. <laughs> 이거 안 했으면 후회했을 거예요. 100% 후회할 뻔했어요. 저. 다른 피규어를 제가 못 봐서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키리시마 뽑으신 분도 이거는 그냥 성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시상 키리시마 에이지로 피규어 소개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굿즈 소개가 끝났습니다. 이번 히로아카 쿠지는 스토리로서는 이미 끝난 오버홀 편이 쿠지로 나와줬는데요. 이전에 쿠지로 한 번도 안 나왔기 때문에 뒤늦게라도 이렇게 나와줘서 굉장히 기뻐요. 아쉬운 점은 라인업에 서 나이트아이가 없다는 것만 조금 아쉬워요. 그 외에는 굉장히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피규어들. 이치방쿠지 히로아카 브라이트 퓨처는요, 현재 쿠지를 진행하는 모든 매장에서 진행 중이고요. 히로아카를 좋아하시는 분, 혹은 오버홀과 팩검의 피규어를 갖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도전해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쿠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